어, 이 친구가 좀 농부가 되게 힙한 편이어가지고 농장 이름이 노꽁트롤이에요.
어.
그러니까 no control이에요.
어, 오.
아무것도 나는 건들지 않겠다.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스파클링부터 한 잔 드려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스타로만
아, 맛있다, 진짜.
맛있죠?
예. 다경와인 되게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친구가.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와인 수입하기 시작해가지고 회사는 작은데 내추럴 와인만 수입하는 회사는 저희가 일 호예요.
예. 음. 아, 뭔가 약간 힙한 느낌이 있어, 그래. 되게, 그러니까 약간
제가 파티를 하도 좋아해가지고
아, 맨날 노셔가지고.
콜라보도 많이 하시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도 이거 그냥 놀러 나와서 이렇게 술 먹고 있습니다, 저희.
우리 왜 이렇게 빨리 마셔?
아, 우리, 우리는 원래 그렇지 뭐.
미쳐, 큰일 났네.
그리고
네.
화이트 와인을 하나 드려볼게요.
어, 진짜요? 꼭 먹어봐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한번 먹어봐요.
어, 어, 큰일 났네.
그거 이빠이.
우리 이거 두 병 먹.
아,
이빠이.
<laughs>
이빠이.
하고 옥셀로아라는 품종이 반반 섞여 있어요. 생콩생콩.
너무 맛있다. 난, 나도 크레망 좋아해.
요거는 지금 고흐가 별이 빛나는 밤에 그렸던 그 프로방스 안에서도 그 생헤미드 프로방스라는 지역이거든요.
네. 이름이 뭐라고요?
요 펜날 로제고요. 이 생헤미드 프로방스라는 지역.
아.
아부슈크브디라고 하는 와인이고 불어로 원하는 만큼만 먹어라.
네.
편하게 마시고 싶.
어, 어, 대표님 얼굴 나와도 돼요?
아, 그럼요.
<laughs>
짠.
짠. <laughs>
아고. 그대로 no control, 아무것도 컨트롤하지 않아요.
No control. 이게 어디 나라 말이에요?
프랑스 볼빅 지역이고요. 볼빅은
어.
아, 네네네네네.
원래 물도 유명하고 머스타드도 위쪽에 디종도 유명하고,
네네네. 어.
근데 뭐를 컨트롤하지 않겠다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를 재배함에 있어서도 뭐 인간이 막 거름 주고 막 가지치기 하고 이런 거 안 하고,
아, 아, 그런 걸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완전 내추럴이네.
양조장 안에서도 과발효되기, 과발효되지 않게 아니면은 과숙성되지 않게 막 소르빈산, 아황산염 막 이런 거 엄청 넣고 그런 거 좀 덜.
어.
그런 의미.
아, 스파클링 유일한, 유일한 레드다.
유일한 레드네요, 그러면.
이거는 근데 화이트 품종 두 가지하고 레드 품종 두 가지를
어, 근데 뭐가 되게,
바비네.
통도 예쁘다.
너무 예뻐.
이 해골 무늬가 이
디자인도 예뻐.
음.
뱅상의 아, 그 시그니처예요.
저.